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건강, 근육풀기 건강법 실제 적용한 사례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여섯 번째로, 어, 여섯 번째로 뽀로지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피부에서 뽀로지라고 생기는데, 저도 이, 어, 옛날에는 뽀로지가 생기면은, 어, 약을 발랐습니다. 약을, 이 피부약을 바르고 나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고름이 생겨가지고, 고름이 생긴 다음에 그게 이제 그 고름을 짜낸다든지 고름 그 생겼다가 없어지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뽀로지가 이 해결되는 것을 여러 번 경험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건강시, 이 건강 실험을 하는, 어, 동안에 특히 근육풀기 건강법을 적용하는 동안에 이마하고 여기 이마하고 귀 밑쪽 두 쪽에 뽀로지가 생겼습니다. 뽀로, 뽀로지가. 그래서 어, 이거를 그런 이제 전에는 이제 피부약을 바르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어, 근육풀 이 건강법을 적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자. 제가 이, 그래서 과감하게 한번 건강 실험을 돌입했습니다. 뽀로지가 난 위치, 여기 이 위치에서 뽀로지가 났었는데 나중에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뽀로지가 났는데 여기를 눌러보니까 굉장히 아픈 거예요. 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어, 이게 그래서 꾹 눌러가지고 여기 이 부위를, 그 뽀로지가 난 위치에 그 부위를 꾹 눌러서 그 하니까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굉장히 아프면서 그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 굉장히 아프다는 것은 거기에 혈관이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혈관을, 혈관의 근육을 완전히 풀어주는, 굉장히 그 세게 눌러서 완전히 풀어지고 그 풀어주니까 그 위치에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그 주위로 뭐냐면은 이제 그 피부 쪽으로 모세혈관 쪽으로 혈액 공급이 잘 되니까 어, 이게 뽀로지가 이게 붉게 이렇게 올라왔던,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던 게 쓱 사라지는 거예요. 오, 굉장히 놀라운 거였어요. 뭐냐면은 피부약을 바르거나 전혀 그러지 않았는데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이 오른쪽 밑에 귀 밑에 뽀로지가 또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여기 위치를 귀 밑쪽을 어, 뽀로지가 생긴 그 위치를 꾹 눌렀어요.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아픈데 이거 풀어졌어요. 풀어졌더니, 어, 역시 마찬가지로 뾰루지가, 뽀로지가, 아, 이렇게 사라집니다. 아, 어, 두 가지 경험을, 저는 이제 뾰루지는 그렇게 많이 나는 편은 아닌데 간혹 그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일 년에는 그 두 번의 케이스를 어, 근육풀기 건강법을, 근육, 근육풀기 건강법 건강실험을 직접 실행해 보았더니 어, 이 근육풀기 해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그게 사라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야, 뽀로지도 이 사라지는구나. 아, 근육풀기 건강법으로. 제가 어, 경험한 것 중에서 어, 이거 상당히 그, 좀 놀라운 경험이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뽀로지도 결국에는 혈액순환의 문제고, 그 다음에 이 발 이쪽에 뭐 아토피 같은 경우 발, 어, 정강이 쪽으로 이렇게 쭉 해서 어, 이 아토피 이렇게 가려운 증상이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쪽에 있는 근육 풀기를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어, 그 가려운 아토피 증상도, 어, 사라질 걸로 보입니다. 이것은 제가 지금 그 발에서부터 이 목, 두피 이쪽으로 해가지고 눈, 얼굴 쪽에 전반적으로, 나중에 손도 이게 그 근육 풀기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지만, 어, 여러 가지 어느, 어디 부위, 내 몸의 어느 부위든 관계없이 근육 풀기를 제대로 해주면은 약을 바르지 않고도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어, 저는 이걸 직접 경험을 해서 해, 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뽀로지가 난 위치하고 제가 사진을 찍어 놓고 그 이 경과를 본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몇 개 이제 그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한 것은 확진 못했지만, 뽀로지가 났을 때는 그 근육풀기 건강법 건강실험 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제가 사진을 찍어 놨습니다. 아, 사진을 찍어 놨기 때문에 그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마에 약간 여기 올라온 부분, 여기가 뽀로지라고, 뽀로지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를 풀고 있는 와중에 찍었기 때문에 약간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그렇지만은 여기 위 위치에 꾹 눌러 가지고 그 혈관을, 혈관 근육 풀기를 해주면은 여기에 뽀로지가 사라집니다. 아, 사라지는 것을 경험했어요. 자, 이와 같이 요런 그 뽀로지도 사라지고 여기 이마에 있는 뽀로지도 사라졌듯이 여기 귀 밑에 있는 오른쪽 그 어, 왼쪽 귀 밑에 여기에, 여기에 뭐냐면은 뽀로지가 생겼습니다. 뽀로지가 생겼는데 여기 뽀로지가 생긴 것을 이 혈관을 풀어주니까 이 위치에 어, 뽀로지가 사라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건강 실험을 통해서. 그러니까 아, 이게 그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뽀로지가 생기던 뭐 어떤 건강 문제가 생기든 간에 그 부위에, 그 부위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은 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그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혈액순환이 잘 일어나게 해주는 겁니다. 혈액순환이 잘 일어나게 해주는 방법은, 방법으로 근육풀기 건강법이 아주 유효하다는 것을 저는 건강실험을 직접 해봄으로써 어, 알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 그런 그 만약 뽀로지라든지 어떤 건강 문제가 있으면은 그 부위에, 그 눌러서 아픈 부위에 근육풀기를 하십시오. 근육풀기를 하면은 거기에 있는, 거기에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웬만한 문제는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상당히 놀라운 경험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그림을, 뽀로지 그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뽀로지 위치, 이마에 있는 것과 귀 밑에 있는 뽀로지를 실제로 성공적으로 그 해결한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와 같이 어 제가 이제 여러 부위, 여러 군데에 지금 건강 실험을, 근육풀기 건강법을 활용해서 건강 실험을 해보고 있는데 어, 모두 다 성공하는 그런 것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저는 그 이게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삼 년 가까이 이 실험을, 건강 실험을 하면서 어, 이거 굉장히 놀랍다. 근육풀기 건강법이 의외로, 의외로 많은 건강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 건지를 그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결국에는 모든 우리 몸에 있는 많은 문제들이 어, 혈액순환하고 관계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뽀로지도 결국에 그 위치에 피부에 뭐냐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것은 뭐냐면 근육풀기를, 만약에 근육풀기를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되면은 그, 그 부위로, 어, 흐르는 림프관도, 림프관도 이 풀어짐으로써 혈액순환과 더불어서 림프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노폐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용이하게 제거되는 걸로 생각이 돼요. 이런 방법을 통한다면, 그래서 많은 눈, 뭐 눈밑 처짐, 발 뒤꿈치, 무좀, 뭐 손, 두피, 뭐 어디 부위든 관계없이 어, 이게 근육풀기를 제대로만 한다면은 아, 문제들이 아주 명쾌하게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이게 지금 이제 여, 여, 여섯 번째 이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여섯 개, 여섯 군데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그 이외에도 또 더 한 개 있어요. 그래서 그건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이와 같이 저는 어느 부위든 관계없이 이제는 근육풀기 건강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자. 아, 그런 도전을 합니다. 도전을 했는데 도전을 하는 족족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말씀 드리는 것도 뽀로지 문제를 해결한 성공적인 사례입니다. 그래서 요런 것은 제가 그 이거를 뭐 책이라든지 뭐 유튜브 동영상에 어디에서 본 적은 여태까지 제가 많은 그 자료를 보고 공부를 해왔지만 어디에도 그런 내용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거는 뭔가 좀 그 독특하면서도 획기적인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나름대로 해봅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근육풀기 건강법을 그 나름대로 개념을 설정해 봤고, 그래서 그거를 꾸준히 지금 실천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아, 요 근육풀기 건강법을 통해서 만약에 뽀로지라든지 어떠한 건강 문제가 있든지 한번 해보십시오. 그 부위에 눌러서 아픈 부위가 있으면 뽀로지가 생긴 그 자리도 눌러보면 굉장히 아프다는 것을 저는 알았어요. 예. 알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까 근육풀기를 통해서, 근육풀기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까 뽀로지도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아주 그 놀라운 경험입니다. 전에는 이 피부 연고를 바르고 뭐 그 다음에 나중에 골마 난 다음에 짜내고 뭐 이런 과정을 거쳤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아예 긁혀서 올라왔을 때 그 자리를 꾹 눌러서 혈액순환을 용이하게 해주면은 그냥 그 뽀로지 자체가 싹 사라져 버립니다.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세상에? 음. 저는 그래서 아, 약을 바르고 뭐 나중에 고름을 짜내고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보다 오히려 근육풀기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 드리는 와중에 오늘은 뽀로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건강 실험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즐거움을 만끽하십시오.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자, 오늘은 이만 마치기로 하고, 자, 구호를 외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소중한 나, 건강한 행복. 감사합니다.